안녕하세요. 저는 동명대학교 상담심리학과와 영남대학교 미술치료학과를 졸업한 뒤 현재 미술치료사로 근무하고 있는 1, 2학번 안예솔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금정구에 위치한 EY 심리언어발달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일하고 있는 미술치료사라는 일은 언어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힘든 아동, 청소년이나 정서적 회복을 필요로 하는 성인을 대상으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술놀이라는 특수 매체를 활용하다 보니 다양한 전문적인 자격증이나 상담 트렌드에 맞는 교육, 훈련이 꾸준히 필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동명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안에서 다양한 교육 그리고 자격증 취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대학교 3학년 때 조기 취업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진로 진학에 대한 다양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동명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안에서는 훌륭한 교수님들 그리고 여러분의 꿈을 지지하는 든든한 선배님들이 계시니까요. 여러분들도 상담심리학과 안에서 꿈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